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의지하고 주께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따라 주님 말씀하옵소서, 부족한 종들이 듣겠습니다 라는 심정으로 오늘 하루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쫓아 그 말씀으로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칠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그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육 장 십칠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나무가 다하면 불이 꺼지고 말쟁이가 없어지면 다툼이 쉬느니라. 숯불 위에 숯을 더하는 것과 타는 불에 나무를 더하는 것 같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시비를 일으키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아멘.
다투기 위해 사는 사람처럼 보이는 이들이 있지요. 그런 이들은 타인의 일에 무작정 끼어들어서 간섭하기 좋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투는 일에 신이 나서 앞장서는 듯 보이기도 합니다. 싸움을 말리기는커녕 부추기거나 이 말 저 말을 옮기기도 합니다. 결국 더 큰 싸움으로 확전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죠. 엉뚱한 장난과 거짓말로 분란과 소요를 일으키고 이런 말 저런 말로 소문을 퍼뜨리는, 그래서 남에 대한 험담을 마구 늘어놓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정말 최악입니다. 나쁜 짓을 하여 다른 사람에게 해를 입히고도 장난이었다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해를 입히는 것을 장난처럼 일삼는 거죠. 진심 어린 사과와 다시 그 짓을 하지 않기 위한 노력하는 모습이 보이지 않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초등, 초중 고등학교에서 왕따나 학폭 등이 그런 류에 속할 수 있습니다. 괴롭힌 아이들은 거짓말과 괴롭힘을 일삼고도 그냥 장난이었다고 말을 하지요. 피해자는 그 일로 병원 치료를 받거나 자살하는 상황까지 가는데도 그런 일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웃습니다. 그들의 양심은 이미 더러워졌고 딱딱하게 굳어서 불로 어떤 모양을 만든 것처럼 화인 맞은 것과 같습니다. 가정교육의 부재와 건전한 엄한 교육의 상실이 빚어낸 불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회가 이런 현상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것 또한 심각한 일입니다. 이런 자들이 남에 관한 헐떡고 쑥덕거리는 말, 곧 가십이죠. 가십은 흥미롭고 재미있기 때문에 마치 맛있는 별미를 먹는 것처럼 사람들의 입맛을 돋구고 이목을 주목시키고 그들의 뇌리에 깊이 스며들게 합니다. 재미가 있기에 쉽게 멈추지 않지요. 그러나 이런 짓은 결국 화를 자초합니다. 사나운 개의 귀를 움켜잡는 것처럼 될 것입니다. 이웃을 향해 횃불을 던지고 화살을 마구 쏘아대는 것과 같기에 이웃과 사회에 막대한 해를 끼쳐 결국 법적인 처벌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백성들은 절대 이런 짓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자들을 본다면 경계하고 또 경계하고 멀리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신에게도 화가 미칠 것입니다.
여러분은 남의 말을 쉽게 하고 판단, 정죄, 평가하는 말로 다른 사람에게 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시 그런 모습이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도리어 골방에서 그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소문을 퍼뜨리고 나쁜 짓을 하지만 정작 스스로는 그것이 얼마나 큰 잘못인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정신과 육체를 파괴하고 그의 죽음에 이르게 하고서 스스로 옳다고 하는 이들을 하나님은 그냥 두시지 않습니다. 이럴 때 잘못을 뉘우치고 부끄러움을 갖는 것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부끄러움이 없는 사회만큼 불행한 곳은 없습니다. 갈수록 우리 대한민국이 부끄러움이 없어지는 사회, 죄를 짓고 잘못을 저지르고도 뻔뻔스러운 사회가 되어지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고 우리 자신들이 어떻게 서 있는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인데 이토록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지요. 오늘 주의 말씀조차 믿음으로 살며 진리 가운데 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붙드셔서 말을 항상 조심하고 남의 말 하지 않는 그런 인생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혹시 우리 안에 이런 모습 없는지 돌아보십시다. 기도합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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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옵소서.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악하고 어두운 모든 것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거룩하고 정결하고 순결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